이천이십오 년도는 우리 새롬교회에서 말씀 읽기를 이제 하고 지금도 말씀 읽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경 읽기를 하면서 이번 주에 가장 큰 위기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위기는 무엇이냐? 레위기라는 성경을 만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창세기, 출애굽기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읽다 보면 재밌는 부분도 많이 있고 어, 또 읽으면서 또 많은 유익을 또 얻기도 합니다. 근데 레위기는 이야기 중심이 아니라 사실 중심이고 마치 설명서를 읽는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말씀이 나오기 때문에 좀 느낌이 다릅니다. 마치 드라마를 보다가 채널을 돌렸는데 다큐멘터리가 나오는 그런 이비에스 방송이 나오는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성경이 만약에 육십육 개의 채널이 있다면, 여러분 혹시 집에 채널 몇 개입니까? 뭐 이백 개, 삼백 개 되는 집도 있죠. 그거 다 봅니까? 여러분 뭐 또 뭐 집에 뭐 유선만 다시는 분들은 몇 개 없겠지만 그래도 열 몇 개가 되, 되겠죠. 그런데 그 중에서 자기가 좋아하는 채널이 있을 겁니다. 늘 보는 것만 봐요. 어떤 사람은 건강 프로만 보고, 어떤 사람은 운동하는 것만 보고, 맨날 배구만 보고 축구만 보고, 어떤 사람은 뉴스만 보고, 어떤 사람은 시사 프로그램만 보고, 어떤 사람은 드라마만 보고, 뭐 옛날 드라마, 지금 드라마, 뭐 재방송 다 보고 이런 분도 계시겠죠. 그런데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이렇게 보다 보면 그 뒤에 있는 것 다 보지 못합니다. 성경이 만약에 육십육 개의 채널로 되어 있다면 일 번 창세기, 이 번 출애굽기, 삼 번 레위기인데 레위기를 뛰어넘는다는 거예요. 자꾸 이 레위기를 묵상 안 하려고 읽으면서도 빨리 좀 지나가라, 빨리 좀 지나가라 하고 읽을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레위기는 우리에게 때로는 어려운 책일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분명히 주신 말씀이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이 말씀을 한번 여러분 레위기의 전체적인 말씀으로 한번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레위기는 그 이름이 바이크라라는 이름입니다. 히브리어 성경은 성경의 맨 앞에 나오는 두 구절 가지고 이름을 다 정했어요. 맨 앞에 있는 거. 그 맨 앞에 있는 걸 했는데 바이크라는 그리고 그가 부르셨다. 그러면 언제부터 그리고냐? 출애굽기 사십 장에 보면 성막을 봉헌합니다. 시내산에서 성막을 완성해서 성막을 다 짓고 완성한 다음에 성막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봉헌식이 끝난 다음에 그리고 주님께서 모세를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뭐 하려고요? 그럼 이 성막에서 너희가 어떻게 예배를 드릴 것이냐, 어떻게 나를 만날 것이냐, 그 방법을 가르쳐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리고 그가 부르셨다. 부르셔서 성막에서 나와 만나는 법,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법을 가르쳐 주기를 원하셨다라는 것이죠. 우리 레위기 오늘 본문 일 장 이 절 삼 절 한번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 중에 누구든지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표준입니다. 뭐 소, 양 다른 것도 나중에 드릴 수 있는 형편에 맞춰서 있겠지만 이게 표준이에요. 누구든지 예물을 드리거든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리라. 삼 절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해라. 이것도 표준입니다. 소를 드렸을 때는 될 수 있으면 수컷으로 해라 라고 표준을 정해줬습니다. 그리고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이 마지막 구절이 중요합니다. 제사를 드리는데, 예배를 드리는데 이 예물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야 된다. 기쁘게 드리시도록, 기쁘게 받으시도록 그렇게 드릴지니라 라고 말합니다. 오늘 그래서 주제는 뭐냐? 레위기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인가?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제사나 예물이나 모든 것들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기쁨이 될 것인가? 여러분, 우리가 예배 드리는데 내 기쁨이 되면 안 돼요. 우리는 자꾸 지금 이게 바뀌고 있어요. 오늘날 현대 예배가 어떻게 바뀌느냐? 나, 나에게 만족을 주는 예배, 화려한 예배당, 화려한 찬양대, 화려한 찬양팀, 뭐 정말 교회 편의시설 중요합니다. 중요하지만 그게 전부 다라면, 내 기쁨만 누리고 간다면, 그래서 주님의 기쁨이 되지 않는다면 그건 예배가 아닌 거예요. 내가 편하고 아름다운 곳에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기쁨이 되도록, 내가 비록 초라한 곳에 있다 할지라도, 내가 잘 못한다 할지라도, 부족한 자라 할지라도 나의 이 예배가 하나님의 기쁨이 된다면 이게 진짜 예배라는 거예요. 오늘 그런 예배를 우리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것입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은 향기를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실까? 그것을 성경은 딱 한 가지 포인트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 향기를 받으신다. 이걸 하나님이 신학적으로 여러분의 어려운 말씀으로 설명할 수 있었지만 하나님은 좀 더 여러분 우리에게 편하게, 이해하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나는 너희의 향기를 받는다. 너희가 올려지는 그 향기, 냄새를 내가 맡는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향기를 기뻐하실까? 우리의 예물에, 우리의 예배의 향기가 어떻게 날까? 오늘 성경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이 에바브로디도 편에서 빌립보 교회가 보낸 선교의 물질, 선교 헌금을 받은 거예요. 받았는데 이것이 어떤 제물이다? 향기로운 제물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뒤에 뭐라고 붙여져 있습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그러니까 향기로운 제물은 무엇이냐? 하나님이 기쁨으로 받은 것을 향기로운 제물이라고 그래요.
하나님이 우리의 예물을 받으시고 기뻐할 때 이걸 향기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아름다운 향기가 되었다라고 표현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받는 제사는, 하나님 받는 제사는 하나님의 향기가 나는 겁니다. 그럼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십사 절 말씀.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십오 절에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저와 여러분의 향기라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예수 믿는 사람이냐 망하는 자들에게나 그리스도의 향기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교회에서만 내가 좀 폼 잡고, 교회에서만 내가 좀 예배 잘 드리고 주일날만 좀 하면 안 되겠나 라고 생각하지만 주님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향기다. 구원받는 자에게나 어떤 자? 아주 적나라하게 표현했습니다. 망하는 자. 심지어 끝까지 예수를 안 믿고 끝까지 부인하고, 아니 심지어 우리를 핍박한다 할지라도, 우리를 괴롭힌다 할지라도 그들에게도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된다는 거예요. 얼마나 힘든 말씀입니까? 여러분, 사랑하는 가족에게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명절에 사랑하는 가족에게는 어떻게 합니까? 그래도 좋은 거 내놓잖아요. 없어도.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장성함이 되면 우리 아버지들이 항상 이런 고민에 빠집니다. 애들 빨리 좀 온나, 집에 자주 좀 온나. 왜요? 그래야 반찬이 달라지니까. 그래야 반찬이 달라지니까. 여러분, 늘 보는 남편은 뭐 밥을 그래도 잘 챙겨주긴 하겠지만 그래도 자녀가 오면 다르지 않습니까? 자녀가 오면. 그러니까 우리가 가족끼리는 어떻게든 내가 좀 뭐 마음에 안 드는 거 있어도 좀 불편한 거 있어도 잘해주려고 합니다. 그런데요, 다른 가족, 심지어 볼 때는 망한 가족, 끝까지 예수님을 부인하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도 예수의 향기가 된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산제사라는 거예요. 향기로운 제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향기는 또한 어떤 부분이냐, 좀 더 깊게 나가면 이렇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한 것 같이 사랑을, 사람을 사랑하는 것, 이게 바로 진짜 향기를 드러내는 것인데 에베소서 오 장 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한번 볼까요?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누가 가장 이 본을 잘 보여주시느냐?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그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사 자신의 몸을 드림으로써 향기로운 제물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예수님의 향기를 드러내는 것이다. 사랑하는 게 바로 향기를 드러내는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이 향기를 가지고 우리는 구약의 제사를 다시 돌아가면 제물을 태워서 그 올라오는 그 연기를 가지고 하나님 맡으신다는 거예요. 그 맡는 냄새가 바로 우리의 마음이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레위기 육 장 말씀, 우리 십이 절 십삼 절만 보겠습니다. 십이 절 십삼 절. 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제단 위에 불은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 제사장은 아침마다 나무를 그 위에서 태우고 번제물을 그 위에 벌려놓고 화목제의 기름을 그 위에 불사르치며 불은 끊임이 없이 제단 위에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라. 이게 번제입니다. 번제. 우리 번제 사진 한번 보여주시면, 실제로 제가 오늘 짧은 시간에 번제의 모든 과정을 여러분 설명드릴 수 없지만 번제의 가장 큰 핵심이 뭐냐? 불에 태우는 거예요. 온전히 태우는 거예요. 여러분, 불에 태우면 그냥 뭐 조금 타다가 맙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완전히 태워서 재가 될 때까지 태우는 거예요. 그 불을 꺼지지 않게 하라. 그 예배의 불이 절대로 꺼지지 않게 하라라고 주님 말하고 있습니다. 헌신을 말합니다. 온전히 우리 자신을 온전히 태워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 그 불을 꺼지지 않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번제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에는 다섯 가지의 제사가 나오는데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이 다섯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 이 다섯 가지를 제가 옛날에 신학교 다닐 때 어떻게 외운지 아십니까? 우리 옛날 화장실을 뭐라고 그럽니까? 변소. 변소에 갔더니 화장지가 쏙쏙 나오더라. 뭐 이렇게 제가 외워서 예, 외웠습니다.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이렇게 다섯 가지 제사가 있는데 오늘 첫 번째 앞에 놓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법은 세 가지 제사, 번제와 소제와 화목제. 이 세 제사는 대부분 같이 드려졌습니다. 그런데 이 제사는 자원하여 드리는 제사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내가 어제 예배하기 위해서 나아가는 제사고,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번제. 그래서 번제는 온전히 태워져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예요. 소제는 뭐냐? 소제는 가루를 태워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예요. 제물이 아니라 가루를 태웠어요. 그래서 여기에는 향기가 중요합니다. 여기에 누룩을 제거하고 여기다 유황을 넣어서 하나님께 향기를 내어드리고, 그리고 거기다 뭐 해야 돼요? 거기다가 소금을 넣어서 또 하나님께 올려드려요. 그러니까 정결함과 그 깨끗함을 유지하면서 소제를 드려라. 이 번제를 드릴 때 보통 같이 소제를 이렇게 드리곤 합니다. 또 소제는 어떻게 되느냐? 제물을 바치고 싶은데 돈이 없어요. 가죽도 없어. 속죄제를 드려야 되는데 그 방식으로 이 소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습니다. 레위기 오 장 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레위기 오 장 십일 절을 보면 만일 그의 손이 산비둘기나 두 마리나 집비둘기 두 마리도 미치지 못하면 그의 범죄로 말미암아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를 예물로 가져다가 속죄제물을 드리되 이는 속죄제인즉 그 위에 기름을 붓지 말며 유향을 놓지 말고. 그러니까 속죄제를 드리는데 이 방식을 소제로도 드릴 수 있도록 했다. 그래서 번제와 소제는 하나님께 드리는 온전한 향기의 제사다. 앞에 신약의 말씀처럼 우리의 삶을 온전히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때만 드릴 수 있는 제사가 바로 이 향기로운 제사 소제다라는 것, 번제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향기로운 제사는 바로 화목제인데 하나님과 화목해야만 드릴 수 있는 제사, 하나님과 화목을 위해서 드리는 제사. 화목이란 말 그대로 하나님과 평화를 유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화목제의 기원을 쭉 보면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을 때 화목제를 드립니다. 자, 언약을, 약속을 맺는다는 거죠. 오늘날 말하면 계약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은 왕이시고 그들은 백성으로서 한 나라로서 계약을 맺으면서 그들과 식사를 같이 하며 교제하며 드리는 제사가 바로 화목제물입니다. 우리 출애굽기 이십사 장 말씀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청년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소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게 하고 모세가 피로 가지고 반은 여러 양푼에 담고 반은 제단에 뿌리고 언약서를 가져다가 백성에게 낭독하여 듣게 하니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으면서 그들이 화목제를 드리면서 함께 먹습니다. 고대에서 언약을 맺을 때는 함께 서로 약속을 하고 나서 마지막에 뭐 하느냐? 꼭 밥을 같이 먹습니다. 그러면 뭘까요? 평화를 상징하는 거예요. 너와 우리는 절대 서로 침입하지 않겠다. 그게 언약을 맺는 거거든요. 하나님과 우리가 대적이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의 관계로 되면서 화목제를, 그러니까 화목제를 드린다는 것은 이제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계속 유지되고 있다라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정기적으로 드려야 되는 거예요, 화목제를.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넓습니다. 그 화목제물로 드려주신 분이 누구시냐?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우리 요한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누구를? 이 예수를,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삼으셨다는 거예요. 요한 일서 이 장 이 절 보십시오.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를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모든 죄를 위해서 누가? 예수님이 화목제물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바로 나아가는 그 출발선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화목제물입니다. 그러니까 이 화목제를 드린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관계가 이제 회복되었습니다. 그 구원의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죄 많은 우리 인간들이 넘어진다는 거죠.
주저앉는다는 거죠. 그러면 다시 하나님께 나아가야 됩니다. 어떻게 다시 나아갈 수 있을까요? 우리 죄를 회개함으로. 그게 바로 속죄제입니다. 하나님께 다시 나아가는 길. 여러분, 살다가 죄를 지어서 넘어졌을 때 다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은 속죄제와 속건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속죄제는 하나님께 범죄했을 때, 속건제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손해를 끼쳤을 때 이 제사를 드려야 됩니다. 하나님께 범죄했을 때, 특별히 율법을 어겼을 때 속죄제를 드리는데, 이 속죄제는 제사장부터 시작해서 모든 평민에 이르기까지 각자 자기에게 감당할 수 있는 가치의 예물을 가지고, 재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면서 자신의 죄를 회개해야 했습니다. 또한 회중이 범죄했다 할지라도 다 같이 함께 속죄제를 드리면서 그렇게 나아가야 했습니다. 이게 바로 속죄제입니다. 그 속죄제의 가장 중요한 인물이 누구시냐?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다라는 거죠. 우리 히브리서 십 장 말씀 보겠습니다. 십 절부터 십삼 절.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에 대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십사 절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이게 핵심이 뭐냐? 제사장 우리 죄를 지을 때마다 속죄제를 드려야 되는데 단 한 번의 제사로 모든 죄를 용서하셨다. 그게 뭡니까? 십자가라. 그게 바로 속죄제라. 자, 그럼 속죄제가 있는데 속건제는 뭐냐? 속건제는 손해를 끼쳤을 때 어떻게 되느냐? 주님은, 자, 우리나라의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나는 뒤끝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 말 좋은 말입니까? 안 좋은 말입니까? 자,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에게 백만 원의 손해를 끼쳤다 생각해 봅시다. 그래, 백만 원 뭐 내가 다시 돌려줄게 하고 백만 원을 딱 돌려주고 나 뒤끝 없다라고 이렇게 끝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성경은 뭐라고 하느냐? 거기에 오분의 일을 더해서 배상해라. 징벌적인 개념이 들어있습니다. 돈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마음을 힘들게 했으니 그에 대한 보상을 반드시 하라. 그러고 나서 속건제를 드리라라고 말합니다. 이 배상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이 자체는 온전한 예물로 나아갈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나 뭐 회개했는데, 하나님 앞에 다 회개했는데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에는 분명히 속죄제의 개념과 속건제 개념이 다 들어있습니다. 잘못했으면 잘못에 대한 반드시 대가를 치러야 한다는 거예요. 그 보상을 해주라는 거죠. 그냥 내가 백만 원이면 백만 원으로 끝이 나는 게 아니라 백이십만 원으로 반드시 보상을 해라. 그래야만, 그리고 나서 속건제를 드리라 라고 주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는 반드시 그 대가를 치르는 그 대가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제사를 드리라. 그 속건제가 우리의 죄를 위해서 단순히 피만 흘리신 것이 아니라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분이 누구시냐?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말로만 하나님께서 저 하늘에서 내가 너 용서한다? 내 아들 보내서 내가 너희를 용서 선포한다? 이렇게 끝낸 게 아니라는 거예요. 실제로 그를 죽게 만드셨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대가를 치른 거죠. 그 대가에 대해서 이사야 오십삼 장 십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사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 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며 또 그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신 뜻을 성취하리로다. 바로 그때 주님이 십자가에 달린 그때가 온다면 바로 속건 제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이죠. 주님은 실제로 못 박히고 실제로 창에 찔리며 실제로 십자가에 매달려 모든 피와 물을 다 쏟으시며 실제로 육체의 모든 힘이 다해서 죽은 것입니다. 갑자기 예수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달아놓고 고통을 덜하게 하기 위해서 죽어 하고 끝낸 게 아니라 사람이 죽는 과정과 똑같이 죽었다. 그 모든 생명의 힘을 다해서 죽었다. 대가를 치르고, 왜요? 우리 죄 때문에. 속죄제와 속건제의 모든 개념을 다 해서 주님이 죽으셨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누구에게 나가느냐? 하나님께 다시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예수의 피가 우리로 하여금 다시 주 앞에 설 수 있도록 힘을 주신다는 거예요. 올 한 해 구정 이제 시작했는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한 해 처음 시작하면서 열심히 품었던 마음들이 넘어지고 무너지지 않았습니까? 그것도 내가 생각하기에 나는 이 정도는 넘어지지 않을 거라 생각했던 것에 넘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렇지만 여전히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로 하여금 다시 일어서게 하고, 혹시나 내가 남에게 상처를 주거나 내가 혹시 내가 불편한 것이 있다면 여러분 반드시 가서 성경에 말한 것처럼 제물을 드리기 전에 먼저 가서 화해하고 드리라는 이 말씀은 속건제와 똑같은 거예요. 배상할 것은 배상하고, 내가 주님 앞에 이 속건제의 개념이 보면 무슨 개념이 있느냐? 내가 주님 앞에 드리기로 했는데 드리지 못한 것이 있다면 그것도 그냥 어, 잊어버렸습니다 주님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요. 그것도 마찬가지로 오분의 일을 더해서 드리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는 우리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한다.
그 책임을 가지고 우리는 다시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올 한해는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됩시다. 우리의 삶이 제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 이 향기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온 것이니 우리도 구원받은 자나 망한 자에게나 누구나 동일하게 사랑함으로써 향기가 되어 삶의 제사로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고 제사를 드리며 나아갑시다. 혹시 넘어졌습니까? 혹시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까? 절망 가운데 빠져 있습니까? 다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십니다. 그 십자가 의지해서 다시 하나님께로 나아가 참 예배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